자, 진화심리학에서 바라보는 자존감이라는 게 뭐냐 이거죠. 우리가 자존감이 제 육체적으로 힘든 건 참을 수 있어도 자존감에 상처가 생기면 못 참는 분들 많습니다. 그러면 자존감이 뭐냐 이거죠. 바로 종족 보존에 성공할 수 있거나 또는 성공하고 있다는 존재라는 느낌이라는 거예요. 진화심리학에서 보는 인간의 존재 목적은요, 종족 보존이랍니다. 근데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자아실현 욕구도 있습니다만 진화심리학에서 볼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종족 보신, 종족 보존, 즉 번식을 위한 본능들이 여러 가지 있다는 거예요. 즉 중간에 애착 본능을 두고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동물에 가깝고요. 왼쪽으로 갈수록 사람에 가깝다는 거예요. 즉 다시 얘기하면은 서열 본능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월급이 적더라도 장, 팀장.